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백판 팝잇을 이용해서 다양한 수 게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수학체험 꾸러미 안에 있는 수백판을 꺼내주시고요. 수백판이라 하면 수 일부터 수 백까지가 표시되어 있는 판을 수백판이라고 하는데요. 이 수백판이 팝잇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제가 요거 가지고 수학 게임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요번 프로그램에 넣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연산 게임 한번 해볼까요? 삼십사 더하기 음, 뭐 해볼까요? 우리가 백까지만 있으니까 어, 백 이하, 결과가 백 이하 나오는 거 오십구? 이거 해볼까? 삼십사 더하기 오십구는 얼마일까요? 네, 구십삼. 구십삼. 이야, 금방 찾은 친구들 있죠? 대단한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숫자 세 개 줘야 되겠다. 이번에는 십이 더하기 삼십오 더하기 사십구 해볼까? 자, 이 세 수의 합은 어, 물론 암산으로 하는 거죠. 사십칠에 구십육, 구십육. 헉, 저보다 혹시 빨리 찾은 친구 있나요? 와, 대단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덧셈 게임도 해볼 수 있고요. 물론 빼, 뺄셈 게임도 할 수 있겠죠. 구십, 구십 빼기 이십오는요? 네, 육십오, 육십, 육십오. 이렇게 음, 간단하게 빼기 게임도 해볼 수 있고요. 이렇게 덧셈 뺄셈 연산 게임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난이도를 조금만 더 올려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배수, 배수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배수라는 건 어떤 수의 몇 배가 되는 수를 배수라고 하는데, 가령 이의 배수는, 이의 배수는요. 네, 이를 한 배 하면 이, 이를 두 배 하면 사, 이를 세 배 하면 육, 이를 네 배 하면 팔, 이를 다섯 배 하면 십, 이를 여섯 번 함, 여섯 배 하면 십이, 일곱 배 하면 십사, 여덟 배 하면 십육, 아홉 배 하면 십팔, 열 배 하면 이십, 열한 배 하면 이십이. 음, 어, 그럼 쭉쭉쭉쭉 이의 배수 다 눌러볼까요? 자, 어, 그러니까 이의 배수 다 누르면, 아, 선생님 알겠어요. 이 줄이 전부 다 이의 배수였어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규칙성을 찾아서 이 줄이 모두, 이 줄이 모두 이의 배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의 배수는 우리가 짝수라고도 부르죠. 짝수. 자, 이의 배수를 다 찾았다면, 그러면 우리는 삼의 배수 한번 찾아볼까요? 삼의 배수.
자, 삼의 배수 한번 찾아보죠. 삼의 배수는요. 삼의 배수 찾기. 삼. 삼의 한 배가 되는 수, 삼의 두 배가 되는 수, 삼의 세 배가 되는 수, 삼의 네 배가 되는 수, 삼의 다섯 배가 되는 수, 삼의 여섯 배가 되는 수, 삼의 일곱 배가 되는 수, 여덟 배, 아홉 배, 열 배. 어? 선생님, 저 알겠어요. 어디를 눌러야 되는지 알겠어요. 음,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오, 혹시 규칙성 찾았어요? 아, 두 칸씩 띄어가지고 누른다고요? 뽀잉, 뽀잉, 뽕, 뽀잉, 뽀잉, 뽕, 뽀잉, 뽀잉, 뽕. 우와, 또는 대각선으로 누르면 돼요. 아, 대각선으로 누르면 돼요? 우와, 이런 규칙성을 찾은 친구들도 있네요. 규칙성을 찾아서, 규칙성을 찾아서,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디 눌러야 되죠? 아, 두 줄 밑에 대각선 누르면 돼요. 두 줄 밑에 대각선 이거군요. 오, 이렇게 규칙성을 찾아서 빨리 삼의 배수를 찾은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그러면 사의 배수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원상복귀해서, 원상복귀해서 사의 배수. 자, 원상복귀해서 사의 배수도 찾아보죠. 사의 한 배가 되는 수, 사의 두 배가 되는 수, 사의 세 배가 되는 수, 사, 삼, 십이죠. 사의 네 배가 되는 수, 십육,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 이십팔, 사, 팔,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사 곱하기 십은 사십. 어, 저 알 것 같아요. 오, 세 칸 띄워놓고 누르면 돼요. 아, 세 칸 띄워놓고 누르고, 세 칸 띄워놓고 누르고, 세 칸 띄워놓고 누르고. 아, 그렇죠. 사씩 더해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또, 또 규칙 찾았다는 친구. 어, 선생님 알 것 같아요. 이거 퐁당, 퐁당, 퐁당 되는데요. 한 줄씩 퐁당, 퐁당, 퐁당. 그러면 이걸 것 같은데요. 퐁당, 퐁당. 헉, 우와, 진짜 여러분들이 찾은 규칙대로 하니까 퐁당 되네요. 퐁당, 퐁당, 또 퐁당, 퐁당, 퐁당. 한 줄씩 뛰어가면서 퐁당, 퐁당. 옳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사의 배수를 굉장히 빠르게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어, 선생님, 저 오의 배수 찾을 수 있겠어요. 우와, 여러분 오의 배수 찾을 수 있겠어요? 오의 배수는? 오의 배수는 바로 여러분 오의 배수 찾을 수 있겠어요? 오의 배수. 자, 지금부터 오의 배수 찾기. 일에서부터 백까지 오의 배수 찾기 시작. 아, 어, 안 눌러졌네요.
와, 여러분 저보다 더 빨리 외우셨다고요? 우와. 자, 오의 배수는 맞아요. 이 두 줄이었습니다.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이렇게 쭉. 네. 와, 저보다 오의 배수를 빨리 찾았다고요? 대단하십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하면 우리가 육의 배수, 칠의 배수, 팔의 배수, 구의 배수, 십의 배수, 십일의 배수, 십이의 배수 계속 찾아나갈 수 있겠죠? 네, 배수를 쉽게 찾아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배수 게임을 했다면 이번에는 약수 찾기 게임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란 어떤 수를 나머지 없이 나눌 수 있는 수를 그 수의 약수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요. 육의 약수라고 하면 육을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없는, 없이 나눌 수 있는 수. 육을 나머지가 없이 나눌 수 있는 수는요. 일, 이, 삼, 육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육의 약수를 일, 이, 삼, 육이라고 합니다. 어, 쉽다고요? 오, 쉬워요, 쉬워요. 그러면 우리 오의 약수는요. 오의 약수는? 네, 오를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없이 나눌 수 있는 수는 네, 일과 오뿐이죠. 아, 일과 오뿐이다. 약수, 오의 약수는 일과 오뿐입니다. 그러면 십의 약수는요? 십의 약수는 십을 어떤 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없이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일. 그렇죠. 이. 그렇죠. 삼은 될까요? 어, 삼은 안 되고 사 안 되고 오. 그렇죠. 오 되고요. 육 안 되고 칠 안 되고 팔 안 되고 구 안 되고 오, 십까지. 일, 이, 오, 십까지 해서 약수가 네 개, 일, 이, 오, 십을 찾았네요. 오, 선생님 그러면요. 약수는 무조건 일은 포함되네요. 네, 일은 무조건 포함돼요. 어떤 수의 약수든 일은 무조건 포함되고 자기 자신도 무조건 포함되는데 그 사이에 약수들이 어떤 수가 있는지 찾는 게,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요거 해볼까요? 음, 조금 수 크게 줘볼까요? 십이, 십이. 십이의 약수 찾아보세요. 어, 오, 무조건 일단 일은 되니까 일하고 십이는 되니까요. 그리고 어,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육 나누어 떨어지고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사니까 나누어 떨어지고 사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고 육으로 나누었을 때 되고 칠, 팔, 구, 십은 안 되고 십일 안 되고 십이. 아, 이렇게 하면 다 찾았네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육, 십이 약수를 모두 찾았습니다.
어, 좀 어렵, 어려운 거 내줘도 된다고요? 알겠어요. 난이도를 확 올리죠. 그러면 자, 그러면 사십구 약수는 한번 여러분 찾아보세요. 사십구의 약수. 사십구의 약수는 어, 일은 무조건 되고요. 이, 삼, 사, 오, 에이, 칠밖에 안 되네. 야, 눈치 빠르네요, 친구들. 일, 칠, 사십구. 이 세 개만 약수로 갖는 수였습니다. 일, 칠, 사십구. 우와, 이렇게 빨리 찾는다고요? 자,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난이도 올려볼까요? 그러면은 팔십팔. 팔십팔의 약수를 모두 찾아보세요. 팔십팔. 팔십팔의 약수 다 어떻게 찾아요? 일단 일 되고요. 일, 팔십팔. 그리고 오, 이 돼요, 이. 그러면 이가 되면 이로 나누면, 팔십팔을 이로 나누면요. 자, 우리 약수 찾기 게임 하고 있는데요. 어, 팔십팔을요. 이로 나누면요. 나누기 하면 몫이 사십사죠. 어, 사십사. 그러면 사십사로 나누면 몫이 이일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하고 사십사 둘 다 약수가 되겠죠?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사십사인데 사십사로 나누면 몫이 이잖아요. 이로 나누어도 나눠 떨어지고 사십사로 나눠도 나눠 떨어지니까 우리가 사십사도 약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고, 삼 되나요? 안 되고, 자, 팔십팔, 사로 나누면 사, 사로 나누면 이십이, 몫이 이십이네요. 그러면 아, 이십이도 약수가 되겠네요. 이십이도 약수가 되고, 그 다음에 오, 육 안 되고 팔 되나요? 어, 팔 되네요. 팔로 나누면 몫은 십일이니까 팔하고 십일. 네. 그 다음에 구 안 되고 십 안 되고 쭉 해서 오, 약수 다 찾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약수가 일, 이, 사, 팔, 십일, 이십이, 사십사, 팔십팔, 일, 이, 사, 팔, 십일, 이십이, 사십사, 팔십팔 약수를, 팔십팔의 약수를 모두 찾았습니다. 헉, 여러분들도 이렇게 찾으셨나요? 오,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큰 수의 약수도 아주 쉽게 아주 쉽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어, 제가 조금 더 어려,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자, 그러면요, 음, 구십칠. 구십칠의 약수를 찾으세요. 구십칠. 자, 구십칠의 약수. 화면을 멈추고 구십칠의 약수를 모두 찾아보세요. 일단 일 먼저 찾았겠죠? 어, 일, 일 먼저 찾았을 것이고. 자, 이, 삼의 배수가 되나? 사, 오, 안 되고. 그렇죠. 눈치챈 친구들이 있겠지만 구십칠은요, 약수가 일과 구십칠밖에 없는 수였습니다. 아니, 이렇게 어려운 수를 주시면 어떡해요. 어, 우리 이렇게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으로 가, 약수로 갖는 수들을 몇 개 찾아볼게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 자, 이, 이 일단 되고요. 이. 이는 일과 일 외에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갖기 때문에 일과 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삼, 일과 삼이 약수고, 자, 오도 있죠. 오, 일과 오가 약수를 갖고 있으니까요. 칠도 일과 칠, 그 다음에 구는 안 되고, 어, 십일, 십일은 일과 십일을 자기 자신으로 약수를 갖고 있죠. 그 다음에 십삼, 십삼, 십칠, 십구, 또, 또 있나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삼. 네, 이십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십구. 어우, 잘 찾네요. 이십구, 삼십일. 삼십일도 아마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안 되죠. 삼의 배수니까요. 그 다음에 삼십칠. 네, 삼십칠. 어, 삼십구 안 되죠. 사십일, 사십일. 어, 사십일도 일과 자기 자신만의 약수로 갔을 겁니다. 사십이, 사십삼. 네, 사십삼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어, 사십구는 칠십, 사십구니까 안 되고, 오십, 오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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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십일은 삼에, 어, 약수를 삼을 갖네요. 삼일은 삼, 삼, 칠, 이십일. 어, 오십일은 안 됩니다. 오십일 안, 어, 오십일 안 되고, 그 다음에 오십삼, 오십삼은 되겠네요. 오십삼, 그 다음에 오십칠도 삼의 배수인가요? 삼, 구, 이십칠 안 되겠군요. 안 되고, 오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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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과 자기 자신만의 약수로 갖습니다. 이렇게 일과 일 외에 자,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를 계속 찾아보죠.
네, 이렇게 구십칠까지 네, 이렇게 찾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이 찾으셨나요? 자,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삼십일, 삼십칠, 사십일, 사십삼, 사십칠, 그 다음에 오십삼, 오십구, 육십일, 육십칠, 칠십일, 칠십삼, 칠십구, 팔십삼, 팔십구, 구십칠까지. 까지. 자, 여기 제가 누른 이 수는요, 모두 일과 일 외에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들을 모두 우리가 팝잇에서 눌러봤고요. 이 수를 우리는 아주 중요한 소수라고 부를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는 그 소수하고는 좀 달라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수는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영영사 이런 소수, 이런 소수를 아시죠? 근데 제가 말하는 이 소수는요, 우리가 구분하기 위해서 굳이 소수라고 발음하고, 소수. 영어로는 prime number 이라고 합니다. 음. 이 소수를요, 우리는 일과 일 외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들을 우리는 소수라고 하고, 백 이하의 소수를 우리 여러분들과 저 함께 찾아보았습니다. 사실은 이 소수는 우리가 중학교 가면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할 건데요. 그래서 우리 중학교 친구들은 이 소수를 좀 어느 정도 외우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한번 소수를 미리 찾아봤으면 해서 여러분들께 소수 찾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선생님, 소수 찾기 너무 힘들어요. 오, 소수 찾기 힘들었어요? 그러면 고대 수학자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소수를 좀 쉽게 찾는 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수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를 놔두고 이를 빼고 이의 배수를 모두 누릅니다. 이의 일을 빼고 이의 배수 모두 눌러요. 아까 우리 규칙성 찾았던 거 생각하면 이 줄이 전부 다, 이 줄이 전부 다 이의 배수였던 거 알고 기억나죠? 그래서 이를 놔두고 이의 배수를 모두 누릅니다.
이렇게. 자, 채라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그 고운 입자들을 걸러내는 채라고 생각하고요. 이를 빼고 이의 배수를 모두 걸러서 없앤 거예요. 네. 그리고 삼을 빼고 삼을 놔두고 삼의 배수를 모두 걸러서 없애보도록 합시다. 먼저 걸러서 없어진 애는 놔두고요. 아직 걸러지지 않은 애들만 찾아서 눌러줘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의 배수. 자, 삼의 배수 눌러서 모두 없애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삼의 배수. 삼의 배수가 대각선이었던 거로 기억하거든요. 삼의 배수가 이렇게 대각선. 삼의 배수가 두 개하고 대각선, 두 개하고 대각선, 두 개하고 대각선, 두 개하고 대각선. 그 다음에 두 줄. 이렇게 삼의 배수를 모두 걸러보았습니다. 자, 오 빼고요. 오의 배수를 모두 걸러냅니다. 오 놔두고 오의 배수를 모두 걸러냅시다. 이미 걸러서 없어진 애는 놔두고 걸러지지 않은 애들. 그렇죠. 오의 배수는 이 줄이었으니까 이 줄만 모두 걸러서 없애면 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칠 빼고 칠의 배수를 모두 걸러서 없애보도록 할게요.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오의 배수일 때 걸러졌겠죠? 칠, 육, 사십일, 칠, 칠, 사십구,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십일, 칠십칠, 칠 곱하기 십이, 칠 곱하기 십삼, 삼, 칠, 이십일, 구십일. 네, 이렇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칠 빼고 칠의 배수까지 모두 걸렀거든요. 그 다음에는 오, 십일이 남아있네요. 십일 빼고 십일의 배, 십일의 배수를 모두 걸러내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십일의 배수는 이십이, 삼십삼, 사십사, 오십오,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구십구거든요. 모두 걸러졌네요. 그러면 이제 십삼으로 넘어가 보죠. 십삼을 빼고 십삼의 배수를 모두 누르는데요. 십삼의 배수가 십삼 곱하기 두 배가 이십육, 십삼 곱하기 세 배가 삼십구 걸러졌네요. 십삼 곱하기 네 배가 오십인데 오십이가 걸러졌고요. 십삼 곱하기 다섯 배, 다섯 배니까 오의 배수일 때 걸러졌겠죠. 육, 십삼 곱하기 육도 걸러졌겠고, 칠, 십삼 곱하기 칠, 구십일 없어졌고, 십삼 곱하기 팔은, 십삼 곱하기 팔은 삼백십사, 백을 넘어가기 때문에 없네요.
그 다음에 십칠. 자, 십칠을 빼고 십칠의 배수를 걸러내는데요. 십칠의 두 배는 이의 배수일 때 없어졌을 거고, 십칠의 세 배는 삼의 배수일 때 걸러졌을 거고, 십칠의 다섯 배는 어, 오, 오의 배수일 때 걸러졌고, 그 다음에 십칠의 여섯 배는 이의 배수나 삼의 배수에서 걸러졌고, 십칠의 칠, 일곱 배, 십칠의 일곱 배는 칠십사, 육십구, 칠십, 어, 백일 넘어가네요, 이미. 그래서 십칠의 일곱 배는 없네요. 자, 그럼 뭐, 어, 벌써 눈치챈 친구가 있을 건데요. 어, 십구의 배수, 이십삼의 배수, 이십구의 배수, 삼십일의 배수. 아, 선생님, 지금 남아있는 수는 모두? 예, 모두 소수였어요. 이제 더 이상 걸러낼 게 없는 남아있는 수는 모두 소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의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백 이하의 소수를 모두 찾아보았어요. 우리 어떻게 했냐면, 어, 아, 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일! 일은 제외입니다. 일 외에 다른 수를 자기 자신, 일 외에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져야 되는데요. 일은 일, 일이 약수가 일 자기 자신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일은 제외하고 이부터 소수로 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수학적인 약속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소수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삼십일, 삼십칠, 사십일, 사십삼, 사십칠, 오십삼, 오십구, 육십일, 육십칠, 칠십일, 칠십삼, 칠십구, 팔십삼, 팔십구, 구십칠, 백 이하의 소수를 모두 찾아보았습니다. 어때요? 어렵나요? 수백판 활용은 무궁무진해요. 여러분들만의 수백, 수백판 팝잇을 이용한 게임을 만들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